한자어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피리춘추라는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리춘추, 네, 접해보신 분도 있고 처음 접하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피리춘추다 또는 다른 말로 피리양추다 같은 말입니다. 피리양추다. 이게 뜻이 무엇이고 유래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피리춘추는 피는 가죽을 얘기합니다. 가죽 피자, 그렇죠? 그리고 리는 속이다, 속리. 춘추는 이제 봄과 가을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 춘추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은 노나라의 역사서 공자님이 편찬했다고도 하는 그 춘추다. 근데 피리라는 것은 피는 가죽이다. 가죽은 사람을 치면 피부를 얘기합니다. 피부 속, 사람의 피부 속, 그리고 사람 마음 속에 춘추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다. 정확한 뜻은 뒤에서 보겠습니다. 가죽 피자는 여기서 손이죠. 또 우자가 손이에요. 그렇죠? 손으로 어떤 동물의 가죽을 벗겨내는 모양이다. 그것을 나타내는 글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속리자는 보면 이 글자가 복잡합니다만 뜯어보면 가운데에 있는 것이 마을 리자입니다. 그렇죠? 마을 리자다. 그리고 아래 위로 합친 것이 옷 리자다. 그렇죠? 옷을 보면 이렇게 옷 안에는 옷을 이렇게 꿰맨 솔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옷 솔기 같은 것을 나타내는 것이 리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속이다. 추는 이제 봄이다. 그렇죠? 지난번에도 나왔습니다만은 해가 뜨고, 그렇죠? 초목에서 싹이 올라오는 모양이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가을 추자는 벼화의 불화다. 그렇죠? 가을에 벼의 곡식을 추수하는 그런 계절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피리춘추다. 국어사전을 보니 말로는, 입 밖으로는 잘했다, 잘못했다, 잘잘못을 가리지 않는다. 말을 하지 않는다. 그런 사람도 자기 마음 속에서는 셈속과 분별력이 있다. 말로 해서 드러내진 않지만은 속으로는 다 판단한다는 것이에요. 이게 잘못됐다, 잘됐다, 뭔가 셈속이 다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전에도 비슷합니다만 겉으로는 말하지 않아도 마음속으로는 셈속과 분별이 있음을 이루는 것이 피리춘추다. 피리, 그렇죠? 내 살갗 속, 피부 속이죠. 결국 마음을 얘기합니다. 내 마음 속에는 춘추가 들어앉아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네. 자, 춘추라는 것은 보면 기본적으로 보면 봄과 가을을 함께 일러서 춘추라고 한다. 춘추 외투다 하면 봄 가을에 입는 외투다. 요즘은 잘 쓰지 않습니다만 예전에 춘추복이다. 그렇죠? 동복, 하복, 춘추복 그렇게 많이 가렸습니다만 요즘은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만. 그리고 해, 한 해, 두 해 할 때 해를 문어적으로 일러서 춘추라고 한다. 그는 여러 춘추를 낯선 땅에서 보냈다. 여러 해를, 그렇죠. 여러 해를 보냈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또 어른의 나이를 높여서 이른다. 어른 나이를 보통 얘기할 때는 연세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 연세보다 좀 더 대접하는 말이랄까요. 그것이 춘추다. 그렇죠.
나는 먼저 그녀의 아버님께 춘추가 어떻게 되시는지 여쭤보았다. 뭐 우리가 아주 어른들에게 원래 춘추가 어떻게 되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다. 그것이 이제 춘추다. 또 이 이외에도 또 우리가 한자에서 많이 나오는 춘추는 오경의 하나다. 유교, 유학에서 말하는 오경의 하나다. 그렇죠? 공자가 노나라 사람이죠. 노나라의 은공에서부터 애공까지의 242년 동안의 사적을 편년체로 기록한 책이다. 공자님이 기록했다 하고도 하고 또 다른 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춘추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노나라의 역사책 이름은 춘추다. 그리고 진나라 역사책 이름은 성이다. 탈성자다. 초나라의 역사책 이름은 도오리다. 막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합니다. 그래서 춘추는 노나라 역사책이다. 이 시대를 기준으로 쓰여진 역사시대가 춘추시대다. 그렇죠. 춘추시대. 이후에 이제 전국시대가 나오죠. 그리고 춘추필법이라는 것도 우리가 가끔 듣습니다. 이 공자님이 춘추를 쓸 때 어떠한 그걸로 말하자면 기록을 했느냐 하는 이제 그런 필법을 얘기한다. 신라 태종 무열왕도 김춘추다. 그렇죠? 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앞에서 춘추필법이라고 했는데 이것이 이제 피리춘추와 좀 관련이 된다. 그래서 춘추필법을 다시 좀 알아보면 춘추와 같이 앞에서 말씀드린 노나라의 역사서 춘추와 같이 비판적이고 엄정한 필법이다. 공자님이 쓰면서 아주 비판적으로 또 아주 엄정하게 기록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의 명분을 밝혀서 세우는 역사 서술 방법이 춘추필법이다. 그렇죠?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사심이 없이 대의 명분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제대로 따져서 쓰는 것이 춘추필법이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때 공자가 춘추를 쓸 때 사용한 필법인데 그 방법론의 중 하나가 어떤 명분에 따라서 대의 명분을 밝히죠. 그래서 명분에 따라서 용어를 구분했다. 같은 죽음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글자들을 썼다는 것이죠. 이 사람의 죽음과 이 사람의 죽음은 어떤 죽음의 원인이나 내용이나 뭐 여러 가지가 다르다. 그러면 다른 글자를 썼다는 것이에요. 어느 나라가 어디를 침공한다, 침략을 한다 할 때도 침략하는 행위를 다 똑같은 글자가 아니라 이 사람이 침략하는 것은 어느 정도 대의명분이 있고 이 나라가 침략하는 것은 대의명분이 없다 할 때 그걸 다 여러 가지 종류 글자를 나누어서 썼다. 그런 것이 또 춘추필법의 하나다. 그것을 이제 포편이라고 한다. 포는 이제 포상을 한다는 것이죠. 편은 이제 깎아내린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포편이라는 것은 칭찬해주고 나무라는 그런 견지에 썼다. 어떤 역사를 그대로 쭉 쓰지 않고, 아, 이것은 잘한 것이야, 이것은 잘 못한 것이야 라는 것을 판단해서 칭찬을 해주고 나무라고 해서 시비와 선악을 판단해서 결정했다. 거기에 따라서 용어를 구분해서 썼다. 이것이 이제 춘추필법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공자님은 밖으로 완전히 드러내지 않고 춘추에서 포폄을 직접 드러내지 않고 직설적으로 하지 않고 글 속에 함축시켜서 포함을 시켰다. 그렇죠? 용어를 구분해서 이렇게 한 것이 이제 또 춘추필법이라고 한다. 그러면 피리춘추다. 피리춘추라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내 마음속에서 다 판단을 한다는 것이죠. 대명분이 있느냐, 시비선악이 있느냐, 이건 잘한 것이다, 못한 것이다. 다 속에서 다 가지고 있다. 그러한 것을 나타내는 말이 피리춘추다. 이렇게 되겠어요. 이 피리춘추는 다른 말로 피리양추라고도 한다. 양, 춘을 양으로 바꾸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번 살펴본, 그렇죠. 입춘대길, 건양 다경이라고 했을 때 춘과 양이 이제 같은 글자예요. 그래서 같은 글자다 바꾸었다. 춘추를 양추라고 했다. 왜냐 하면 피휘를 했다는 것이에요. 피휘. 피휘라는 것은 예를 쉽게 얘기하면 임금의 이름자가 들어가 있으면 그 글자를 쓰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진서 저부전이라는 것이다. 저부란 사람, 진나라의 진서 저부전에 나오는데 이 진나라의 어느 황제의 모친의 어릴 때 이름자 안에 춘자가 들어가 있었다. 그래서 춘추를 하지 않고 같은 뜻의 양으로 써서 피리양추라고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보면 저부전에 보면 계야 유 피리양추다. 계야라는 것은 이 저부의 자다. 그래서 계야나 저부는 같은 말이다. 계야는 유 있다는 것이죠. 피리양추, 피리 마음속에 춘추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얘기하는 피리춘추가 있다. 그래서 수 불언이 비록 불언 말을 하지 않지만은 앞으로 입 밖으로 드러내서 말은 하지 않지만은 사시지기 사철 사시의 기운이 역비이다. 그 속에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계야는 저부를 얘기하는데 계야는 피리양추하는데 비록 말은 없지만은 말은 하지 않지만 속에 한열, 그렇죠. 추위와 뜨거움, 그렇죠. 그리고 냉만, 그렇죠. 이것이 함께 그것이 사철 기운이다. 이것이 다 가지고 있다. 저 사람 말은 안 해도 속에서는 다 이렇게 말하자면 판단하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한다는 것을 얘기할 때 우리가 피리양추, 피리춘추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 지금 현실적으로 봐도 밖으로 이렇게 많이 드러내는 사람이 있고 또 과묵하고 침묵하고 속으로 이렇게 다 판단하는 사람도 있다. 사람마다 좀 다르다. 말이 없다고 해서 그냥 말하자면 좀 낮춘다거나 이렇게 하고 폄하하고 넘어가서는 안 된다. 그 사람도 다 속으로는 계산하고 있다라는 것이 피리춘추, 피리양추다. 다시 한번 앞에 것을 보면 말로는 잘잘못을 가리지 아니하는 사람도 마음속에는 다 셈속이 있고 분별력이 있다. 그렇죠? 겉으로는 말하지 않아도 마음속으로는 셈속과 분별이 있다. 그래서 피리춘추, 피리양추라는 것을 우리가 좀 말하자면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글자를 좀 볼까요? 가죽 피자, 모피다, 털가죽이다. 그렇죠. 모피. 여기서 피라는 것은 동물의 껍질을 그대로 벗긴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잘 이렇게 무두질을 합니다. 그렇죠? 아주 말하자면 오물을 뜯어내고 피를 뜯어내고 기름을 뜯어내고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것을 무두질이라고 하는데, 그 무두질한 가죽은 혁이라고 합니다. 무두질하지 않은 가죽은 피라고 합니다. 그렇죠? 합쳐서 이제 피혁이라고 한다. 피대다. 피대. 띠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전에 예를 들어서 정미소 같은 데라든지 어떤 공장에 가면 큰 동력 바퀴가 있으면 그것을 연결해주는 벨트, 그렇죠? 그것을 피대라고 하죠. 피대. 이때 쓴다. 개피다. 개소나무 껍질이다. 개피다. 피부다. 그렇죠? 피부. 피골이다. 말하자면 가죽과 뼈를 얘기한다. 이것이 서로 붙어있다. 상접이다 하면 아주 바싹 마른 사람을 얘기한다. 피골이 상접하다. 탈피한다. 그렇죠? 어떤 가죽에서 껍질에서 벗어난다. 그렇죠? 어떤 곤충이 부화하기 위해서 기존의 껍질에서 벗어나는 것이 탈피다. 그렇죠? 허물을 벗는 것이다. 표피다. 이 표는 이제 거죽을 얘기한다. 그렇죠? 거죽을 얘기하고, 리는 앞에 표리가 나오는데 리는 속을 얘기한다. 어쨌든 표피는 가죽 겉을 얘기한다. 탄피. 그렇죠? 총알에 어떤 화약을 가지고 있는 그 껍질을 탄피라고 한다. 양피지, 양가죽으로 만든 종이가 양피지다. 철면피다. 아주 얼굴이 아주 새로 만들어 놓은 그런 것이 아주 철면피한다. 사슴 녹자를 쓰고 이걸 쓰면 녹비라고 합니다. 녹피라고 하지 않고 녹비라고 한다. 그렇죠? 녹비의 가로왈이다 하는 그런 말 우리가 몇 번 다뤘습니다만 이때는 녹비라고 한다. 자, 가죽 피자에 이렇게 두인변, 중인변을 넣으면 저것, 저 피다. 이것과 저것 할 때, 그렇죠? 피차 일반이다. 니나 나나 한 가지다 할 때 피차. 그렇죠? 피아는 저쪽과 우리 쪽 피아, 피아를 구분해야 된다. 네, 피아. 피안, 저쪽 언덕이다. 저쪽 언덕, 이쪽 언덕은 차안이다. 그렇죠? 피안은 강 건너다. 네, 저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렇죠? 또 이상적인 것, 피안의 세계라든지. 자, 손수를 하면 해친다. 손으로 가죽을 이렇게 해친다. 드러낸다는 뜻이죠. 피로한다. 피로연, 결혼식하고 피로연, 우리 결혼했습니다 하고 드러낸다. 로자도 드러낸다. 피는 열고 보여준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피로, 피로연. 창피하다. 창피하다는 것도 이렇게 옷을 이렇게 아주 벗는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된다. 그래서 창피하다. 병들어 기들력을 하면 피곤하다는 뜻이에요. 피곤하다, 피로하다. 그렇죠?
그리고 옷 입자를 하면 입는다 뜻, 입을 피해요. 피복이다. 피복. 그리고 또 피해, 해를 입는다. 삼수를 붙이면 물결파죠. 물결파. 그리고 돌석을 넣으면 깨뜨릴 파다. 파도 할 때 한다. 깨뜨릴 파는 뭐 파괴를 한다든지, 그렇죠. 그리고 물결파에다 여자다. 무슨 할머니를 얘기한다. 노파, 그렇죠. 흑토를 붙이면 언덕이다. 언덕파다. 예. 송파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그리고 발족자를 넣으면 절뚝발이다. 파행을 한다. 파행을 한다. 국회가 파행을 한다. 뭐 제대로 말하자면 진행되지 않는다. 파행이다. 회의가 파행을 한다. 그리고 머리혈자를 넣으면 잠옷, 파, 뭐가 파다하다 할 때 막 이런 것을 쓴다. 송리자는 이렇게 마을리자를 말하자면 옷과 분리해서 쓰고 있다. 같은 글자다. 그렇죠? 여기에 마을리자가 이렇게 옆으로 나왔을 뿐이다. 표리, 겉과 속이다. 표리가 일치하느냐, 표리가 부동이냐, 같지 않느냐 할 때 표리 부동, 표리 일치. 이면, 그렇죠? 이면은 뒷면을 얘기한다. 뒷면. 이면지, 이면지. 우리가 앞에 쓰고 나면 뒷페이지를 이면지라고 한다. 뒷면은 이면지. 뇌리, 머릿속이다. 그렇죠? 뇌속, 뇌리. 이서를 한다. 뒤에다가 글을 쓴다. 유가증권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어떤 채권의 권리를 넘겨준다는 사실을 그 뒷면에다 적는 것을 이서라고 하죠. 이서. 달리 배서라고도 한다. 배서. 비밀리, 그렇죠. 비밀 가운데 비밀소. 성황리, 다 그런 얘기다. 황진이가 쓴 청산리 벽계수야 할 때 청산리, 그렇죠. 청산 속에, 푸른 산 속에 있는 말하자면 푸른 계곡물이다. 자, 한중일 보면 피리춘추, 피리춘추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 중국에서는 간체자가 이 송리자를 마을리자로 그냥 이렇게 바꿔서 쓰고 있다. 원래 마을리가 있고 또 송리자를 마을리로도 간체자로 바꿔 쓰고 있다. 네, 오늘 피리춘추, 말은 하지 않아도 다 사람마다 제각각 속셈과 판단이 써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피리양추 같은 말이다. 춘추필법이다. 이런 낱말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